노란 바람개비, 노란 풍선. 여러분은 어떤 곳이 떠오르시나요? 방앗간 아저씨가 들려주는 봉하마을 이야기. 첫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6월 봉하의 아침은 평소보다 일찍 시작됩니다. 해가 중천에 뜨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아주 많기 때문인데요. 방앗간 아저씨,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요즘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입니다. 헌법은 그래 됐지만 거꾸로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강물은 바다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강물은 바다를.
네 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리고 다시 사람 사는 세상.
올해 캐릭터논 디자인은 대통령님이 이제 재임 기간에 캐치프레이즈로 내걸었던 국민이 대통령입니다 였고요. 어제부터 시작해서 스케치하고 오늘 아침에는 우리 마을 전체 주민들이 다 나와서 부녀회, 작목반, 그리고 이제 늘 봉화를 애지중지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과 함께 1박 2일로 어제 스케치하고 오늘 새벽 5시부터 7시 반까지 이제 자색별을 스케치한 대로 다 심었고,
야, 벌써 내가 메리스 걸려갖고 봉화를 몇 번을 왔다.
아주 화기애애하게 정말로 봉화에서 1년 중에 가장 의미 있는 그런 캐릭터 논 작업을 마을 주민과 자원봉사자가 혼연일체가 되어서 잘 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손길이 모여 완성된 올해의 캐릭터논. 과연 어떤 그림이 나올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여러분, 봉화의 들판을 푸르게 채울 이 벼들이 친환경 농법으로 키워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벌써 8년 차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무현 재단의 캠페인 팀장 맡고 있는 조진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주로 캠페인 팀장이나 이름보다는 동물원이라는 닉네임으로 불리고 있고요. 제가 지금 오늘 캐릭터는 보식 작업을 하느라고 복장이 조금 불량하지만 이해해 주시고요. 지금 요맘때는 매년 이제 친환경 농사가 시작돼서 가장 봉화가 1년 중에 바쁜 시기인데, 봉화는 멀리 있다 보니까 가까이서 이렇게 자주 찾아뵙기 힘든 곳입니다. 이렇게 봉화 영상 프로젝트 팀이나 멀리서 오시는 자원봉사자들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봉화를 갖고 가고 있으니까 항상 마음만은 봉화에, 시선만은 봉화에 이렇게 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짓지 않습니까? 제일 첫째는 이제 우리 일반 국민들에게 올라가는 밥상에 좀 건강한 그런 우리가 음식이 제공되고 그게 바탕이 될 수 있는 토대가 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그걸 또 이 환경이라는 거는 그렇습니다. 그냥 뭐 오는 게 아니고 우리가 늘 가꾸고 지켜야지 친환경이라는 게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이 주위에는 보면 공단이 있고 여러 가지 여건이 안 좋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지켜내야 될, 또 후세들을 위해서 저희야 뭐 저기 땅에 심어서 뽑아 먹고 가면 되지만 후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좀 더 가꾸어 놓고 가야 되는 게 우리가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 꾸준히 그런 노력을 할 것이고 계속 변화를 갈구하고 또 변화에 동참할 것입니다.
들녘에서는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화포천의 옛 모습을 찾기 위해 노력한 결과 멸종위기 야생동물 13종이 서식할 정도로 건강한 하천으로 살아났습니다. 봉하마을에선 깨끗한 자연환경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여러 행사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린이 친구들이 봉하마을에 놀러왔네요.
손모 심기 우리 어린이 농부 체험단이 와서 했는데, 이런 게 이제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밥이 어떻게 되는지, 쌀, 그 쌀은 또 논에서 어떻게 벼가 커서 쌀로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우리 어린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논에 흙을 밟으면서 모를 심어보고 또 이게 또 크는 과정들을 이제 몇 번씩 이렇게 와서 지켜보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논에 사는 수소곤충이나 어류나 이런 생물들도 다양성을 조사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쭉 친환경으로 하고 있는 과정을 같이 경험해 보기 때문에 이 쌀에 대한 신뢰, 애정 이런 것들을 확실히 생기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 봉화쌀은 쌀 농사를 짓는 농부들만의 일이 아니라 그거를 소비하는 소비자들도 이 과정에 참여를 해서 같이 키우고 그 결실을 나누는 그런 의미에서 뭐랄까 생명과 나눔의 공동체를 지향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함께 나눈 마음만으로도 풍성했던 봉하마을의 6월 이야기. 다음 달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